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광주시 광산구 도산동 송정우방 아이유쉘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칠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용두동 이안광주 첨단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선암동 선운지구 다사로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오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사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양산동 유탑뉴블레스 스카이뷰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백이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팔백십삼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남구 행암동 브라운스톤 효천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오백이십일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동구 월남동 월남호반베르디움 이 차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칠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송정동 송정영모 알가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삼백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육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백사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팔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치평동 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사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서구 치평동 대우금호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천삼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월계동 첨단선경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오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구십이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풍암동 부영 신안마을입니다. 이천 년 준공 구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치평동 금호대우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천삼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창동 신창 이 차 부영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천삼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동구 계림동 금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구백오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양산동 지에스그린자 일 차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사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쌍촌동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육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서구 치평동 라인동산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팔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월계동 첨단금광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구십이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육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 호반리젠 십일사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오백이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용봉동 하나꿈에그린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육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 부영사랑으로 칠 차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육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금호동 종원펠리스빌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천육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 호반리젠 십일 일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삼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치평동 라인대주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칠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북구 독림동 삼남아이다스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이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화정동 현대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육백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 첨단부영 육 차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칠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독림동 독림푸른주공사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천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본촌동 부영사랑으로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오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치평동 호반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삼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운암동 벽산블루밍 메가시티 삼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천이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풍암동 중흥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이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광산구 월계동 첨단라이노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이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쌍촌동 우미아트비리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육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가동 신창 칠 차 부영사랑으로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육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동구 산수동 금호도 암타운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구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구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치평동 대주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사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가동 신창 육 차 부영사랑으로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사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 호반리젠시 일삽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칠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쌍촌동 모아제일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광산구 산월동 부영그린타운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삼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쌍촌동 호반리젠 십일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사백칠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창동 삼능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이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내방동 내방마을 주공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천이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창동 신창 삼 차 부영사랑으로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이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가동 호반리젠 십일 일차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가동 신창 육 차 호반베르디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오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칠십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남구 노대동 골드레이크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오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서구 금호동 마제마을 주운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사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북구 각화동 각화골드 클래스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남구 행암동 효천 엘에이치 천년나무 육 단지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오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남구 주월동 경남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치평동 해광한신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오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운남동 운남주공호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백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쌍촌동 신천일탑 맨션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삼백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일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가동 수동리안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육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동구 산수동 라도스하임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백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서구 금호동 송촌파인힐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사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삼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남구 진월동 진화하이비리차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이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신창동 신창부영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칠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